남자와 여자 2016년 1월 8일. 남자와 여자는 서로 상대가 없으면 태생적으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남자는 여자가 반드시 필요하고 여자는 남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가족은 한 남자와 한 여자로부터 시작됩니다. 인류 역사가 만들어진 것은 남자와 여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가정이 사랑의 이상을 출발할 수 있는 것은 부부가 남자와 여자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남자와 남자, 여자와 여자로 된 동성애 관계는 가정의 이상을 단절하는 것이며 혈통을 통하여 이어가는 하나님의 창조 이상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동성애의 인권을 주장하는 것은 자기중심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부모의 가슴을 무너뜨리고 절망을 주는 것입니다. 동성애는 인류의 미래를 절단하는 것입니다. 동성애는 극도의 이기심으로 사랑의 근본 이상을 파괴하는 범죄를 자행하는 것입니다. 남자는 사랑에 대해 주체적인 성품을 갖고 있습니다. 남자는 씨를 갖고 있습니다. 씨는 할아버지, 아버지, 아들을 통해서 이어갑니다. 남자는 주체적이고 외적인 권위를 갖습니다. 씨는 정체성이 변하지 않습니다. 남자는 하나님의 혈통을 대표하는 정체성입니다. 아버지는 가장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교육하고 꿈을 상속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원칙적이고 원리적인 기준이 엄격한 것이 남자입니다. 남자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참된 아들이 되는 책임을 해야 가정에서 참된 아들, 참된 형, 참된 오빠, 참된 동생, 참된 아버지, 참된 할아버지가 되고 더 나아가 사회에 공헌하는 참된 인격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자는 사랑에 대해 대상적인 성품을 갖고 있습니다. 여자는 씨를 잉태하는 자궁을 갖고 있습니다. 여자는 대상적이고 내적인 권위를 갖습니다. 어머니는 자애로운 사랑으로 가정 안에서 자녀를 양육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여자는 따뜻함과 자애를 대표합니다. 여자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참된 딸이 되는 책임을 해야 가정에서 참된 딸, 참된 누나, 참된 언니, 참된 동생, 참된 아내, 참된 어머니, 참된 할머니가 되고 더 나아가 사회에 공헌하는 참된 가정을 이룰 수 있습니다. 참된 남자, 참된 여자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이상을 불변의 신념으로 품고 열정에 불타는 심정과 인격을 소유한 참된 아들, 딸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모신 부부의 사랑의 기관인 생식기는 남자의 주인은 여자이고 여자의 주인은 남자입니다. 자신보다 더 소중한 자녀의 생명을 잉태하고 혈통을 창조하는 성소입니다. 상대의 기쁨을 위해 생명을 잉태하는 부부사랑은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는 거룩한 사랑입니다. 상대를 위해주고 상대를 책임지는 부부사랑은 갈라져 깨질 틈이 없는 온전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모신 상대를 위한 사랑을 모신 부부의 믿음과 신뢰는 절대적입니다. 태초에 있었던 하나님의 시원을 직접적으로 실증적으로 알 수 있는 창조의 원형은 하나님의 신성을 닮은 형상의 실체로 나타난 남편과 아내의 부부사랑이 태초의 사랑을 그대로 대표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입력과 사랑의 출력은 비례합니다. 어머니의 따뜻한 사랑과 자애가 무한히 큰 것은 가장 크고 순수한 사랑을 남편으로부터 받기 때문에 어머니는 가정 안에서 사랑의 중심이 됩니다. 아버지는 아내로부터 자녀들로부터 사랑과 신뢰를 받기 때문에 가장으로서 책임을 하는 가족의 대표가 됩니다. 가족 중에 단 한 사람이라도, 특별히 남편과 아내 중에 어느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뜻을 품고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위하여 사는 참된 가정을 만들 수 있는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성한 참사랑을 가정의 중심에 모신 할아버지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의 3대를 통해 과거, 현재, 미래를 영속해서 이어가는 것은 영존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권위를 대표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과 혈통을 중심으로 3대에 상속되어 지상의 참된 이상가정이 정착한다는 것은 지상에 비로소 하나님의 창조 이상의 주권이 영속하게 되었음을 뜻합니다. 하나님을 모신 한 남자와 한 여자의 사랑과 생명이 만나 창조되는 혈통을 통해서 참사랑의 심정문화를 지상에 정착하고 영속하는 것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 목적입니다.